조반니 보카치오 데카메론 중에서 첫 번째 날 아홉 번째 이야기 읽어드리겠습니다. 키프로스 왕이 가스코뉴의 어느 부인에게 모욕을 당하고 나서 소심함을 벗어버리고 용감한 왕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여왕의 지명을 받은 사람은 엘리사였습니다. 엘리사도 지명을 기다리지 않고 매우 쾌활하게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젊은 부인 여러분, 숱한 책망을 듣고 험한 꼴을 당하고도 나아질 기미를 보이지 않던 사람이 아주 우연한 기회에 무심코 들은 한마디에 확 바뀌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라우레타 님이 들려준 이야기에서도 잘 나타나지요. 저도 비슷한 이야기를 아주 짤막하게나마 다시 해볼까 해요. 좋은 이야기는 이야기하는 사람이 누구든 간에 주의를 기울여 들을만 하고 기쁨도 주는 법이니까요. 제가 할 이야기는 고드프루아 드 부용이 성지를 정복한 다음인 키프로스 초대 국왕 시절에 일어났던 일입니다. 당시 가스코뉴의 어느 귀부인이 예수 그리스도의 묘지를 순례하고 돌아오다가 키프로스 섬에 도착하여 몇몇 불랑당들한테서 심한 모욕을 당했어요. 부인은 너무나도 분한 마음에 국왕에게 알리려 했지만 사람들은 그래봐야 헛수고라는 말만 했지요. 왕이란 자가 어찌나 소심하고 무기력한지 정의를 앞세워 일을 처리하기는커녕 자기가 받은 모욕도 남보기 안쓰러울 정도로 비굴하게 참아내는 인물이라고 하면서 말이에요. 누구나 왕을 업신여기고 그것도 모자라 욕을 하거나 창피를 줄 정도였습니다. 이런 말을 들은 부인은 복수를 하겠다는 희망은 접고 대신 자신의 분한 마음이나마 조금 풀어보려고 무기력한 왕을 비난해 주기로 결심했어요. 그래서 눈물을 흘리며 왕에게 가서 말했지요. 전하, 저는 제가 이러저러한 모욕을 받았으니 복수를 해달라고 전하를 뵈러 온 것이 아닙니다. 그러지는 못해도 그저 위안이나 삼도록 전하가 당하셨다는 그 갖가지 모욕을 어떻게 견디셨는지 가르침을 받고자 합니다. 그러면 저도 전하를 본받아서 제가 당한 모욕을 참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은 할 수만 있다면 제가 받은 모욕을 전하께 드리고 싶은 심정입니다. 전하라면 능히 참아내실 테니까요. 그때까지 태평하고 게으르게만 지내던 왕은 마치 잠에서 깨어나 제정신이 퍼뜩 든 듯이 우선 그 부인을 모욕한 자들을 엄벌했으며 이후로는 자신의 명예를 조금이라도 더럽히는 자들을 엄하게 다스렸다고 합니다.
조반니 보카치오의 데카메론 중에서 첫 번째 날 아홉 번째 이야기 들려드렸습니다. 책 읽는 보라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